오늘 성경 말씀은 누가복음 22장 39절입니다. 예수님은 기도를 습관처럼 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초기부터 예수님의 기도 습관을 잘 알고 있었고 예수님이 사라지시면 어딘가에서 기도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예수님은 시간을 내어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곤 하셨습니다. 마가복음 1장 21절부터 39절은 하루 동안 일어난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예수님의 공생애 초기에 있었던 일입니다. 시간대별로 내용을 재구성하면 예수님은 바로 며칠 전에 선택한 4명의 제자, 즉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을 데리고 가버나움이라는 마을로 들어가셨습니다. 마침 그날은 안식일이었습니다. 가버나움의 어느 회당에 들어가신 예수님은 그곳에서 사람들을 가르치기 시작하셨습니다. 당시 회당은 유대인 성인 남자라면 누구라도 말씀을 강론할 수 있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이나 성경의 전문가들인 서기관들은 물론 평범한 사람들도 말씀을 선포할 수 있게 열려 있었습니다. 하지만 회중에게 말씀을 나누려면 말씀에 대한 실력이 있어야 했습니다. 예수님의 차례가 되었습니다. 아마 사람들은 별 기대가 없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바리새인이나 서기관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특별히 내세울 수 있는 직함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말씀을 전하자 회중들의 태도가 달라지기 시작하였습니다. 기존에 듣던 종교 지도자들과는 달랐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에는 어떤 허식이 없었습니다. 단순하고 쉬운 말씀으로 명료하게 성경의 본질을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에 대해 성경은 뭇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하기에 그곳에 모인 사람들은 예수님의 한마디도 놓치지 않으려 했습니다. 당시 종교 지도자들의 율법주의적인 강론은 지식적으로는 대단할지는 몰라도 말씀에 대한 실제성은 전혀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참 마음과는 상관없는 율법주의적인 삶을 강권하며 사람들에게 무거운 멍에만 지워줄 뿐이었습니다. 반면에 예수님은 달랐습니다. 겉모습은 별 볼 것 없었지만 그분에게는 성경을 쉽고 간단 명료하게 가르치는 카리스마가 있었습니다. 말씀 속에 삶의 고민과 아픔을 대변해 주었고 보듬어 주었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듣는 자들 가운데 갑자기 소리를 지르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귀신 들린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이 그 사람 속에 있던 귀신에게는 듣기 힘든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귀신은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라고 소리쳤습니다. 이때 아마도 그곳에 있던 사람들은 놀랐을 것입니다. 그리고 귀신에 대한 예수님의 대처에 관심이 집중되었을 것입니다. 사람들은 숨죽이며 예수님의 반응을 기다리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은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라고 명하셨습니다. 그러자 귀신이 그 사람에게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왔습니다. 사람들은 다시 한번 놀랐습니다. 귀신을 명하자 귀신들조차도 그 명령에 따르는 예수님의 능력은 지금까지 듣지도 보지도 못한 것이었습니다. 앞전의 가르침보다 지금 이 사건이 사람들에게는 더 놀람 그 이상의 충격이었을 것입니다. 회당에서 나온 예수님은 야고보, 요한과 함께 베드로의 집으로 가셨습니다. 그런데 회당에서 예수님을 따라온 사람은 야고보와 요한만이 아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도 함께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 중에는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으로 누워있는 사정을 아는 사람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어떤 기적을 행하나 기대하는 사람도 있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을 낫게 하셨습니다. 이 두 사건, 즉 회당에서 귀신을 쫓아낸 것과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을 고친 것은 삽시간에 입에서 입으로 퍼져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게로 모여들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예수님은 그 누구도 소홀히 대하지 않으셨습니다. 당신을 찾아온 병자들을 고치셨습니다. 하루에 한 가지 일만 해도 벅찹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날 하루만 해도 몇 가지 일을 하셨습니다. 회당에서 말씀을 가르치셨고 귀신을 쫓아내셨으며 베드로의 집으로 가셔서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을 고치셨습니다. 그리고 소문을 듣고 찾아온 사람들을 치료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쉴 틈도 없이 일하셨습니다. 예수님도 인간이신지라 심신이 피곤할 만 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새벽 아침 밝기 전에 일어나셔서 기도하러 가셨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이러한 힘은 어디에서 왔을까요? 분명 피곤할 만도 하신데 늦게 주무셨음에도 일찍 일어나 기도하러 가셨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갈릴리를 두루 다니시면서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또 귀신들도 내쫓으셨습니다. 이렇게 육체적 한계에 부딪혀 쓰러질 만한데도 왕성한 활동을 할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의 습관 때문이라 생각합니다. 예수님은 공생애의 초기부터 확고한 습관이 하나 있으셨는데 그것이 바로 기도하는 습관이었습니다. 습관이란 오랫동안 되풀이하여 몸에 익힌 채로 굳어진 개인적인 행동을 말합니다. 즉 한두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되는 행위를 말합니다. 예수님의 몸에 익혀진 것이 바로 기도하시는 습관이셨습니다. 아무리 바쁘거나 아무리 피곤해도 빼먹지 않은 행동이 기도셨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언제나 늘 하시던 대로 기도하는 습관이 있으셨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에게는 기도하는 습관이 있었기에 많은 일과 속에서도 온전히 감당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 기도하는 습관이 나중에는 십자가의 길을 갈 수 있도록 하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 22장 39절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예수님은 잡히시기 바로 전까지도 기도의 자리에 계셨습니다. 마가복음 1장의 공생애 초기에 보였던 예수님의 기도 습관이 오늘 본문에 있는 누가복음 22장에 나오는 겟세마네의 기도회까지 이어진 것을 보면 예수님의 기도 습관이 예수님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끔 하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곧 예수님은 늘 기도하는 습관이 있으면서도 구태의연한 삶을 살지 않으셨다는 것을 밝혀줍니다. 우리가 깨어있는 상태에서 어떤 대상에 대해 인식하고 그것에 영향을 주고받고 상호작용하는 것을 의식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의식하지 않은 무의식 중에도 우리에게는 무언가 쌓이게 되는 그것을 습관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하기에 습관은 무의식 중에도 행동으로 발현되기도 합니다. 즉 습관은 의식이나 판단을 거치지 않고도 자연스럽게 언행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구태의연한 습관은 우리의 인생을 향상시키거나 발전시키지 않고 그냥 거기에 굳어버리게 합니다. 새로운 자극이 들어오면 무의식 중에 습관적으로 지금까지 그렇게 해왔는데 라고 새 것을 받아들이기보다는 이전 것을 고집합니다. 그러다 보니 새로움도 도전도 없이 그 상황 속에서 진부하고 피상적인 반응만 반복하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경우 그런 습관은 우리를 망하게 합니다. 이런 잘못된 습관의 한 예가 바로 롯이라 생각합니다. 롯은 큰아버지인 아브라함과 함께 많은 재산을 소유하고 있었는데 그것 때문에 자신의 종들과 아브라함의 종들 사이에 다툼이 발생되었습니다. 목초지는 적고 가축들은 많다 보니 종들 간에 다투기가 일쑤였고 그런 모습을 본 아브라함은 마음이 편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조카 롯에게 서로 헤어지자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땅을 선택할 선택권을 롯에게 먼저 주었습니다. 그러자 롯은 요단 지역을 바라보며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함을 보고 그곳을 선택하였습니다. 롯은 에덴 동산에 가본 적이 없지만 소돔과 고모라 땅에 물이 풍부한 것을 보면서 그곳을 에덴 동산에 비유하였습니다. 그만큼 사람 살기에 좋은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소돔과 고모라는 타락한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13장 13절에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롯은 영적으로 깨어있지 못했습니다. 단지 육안으로만 보고 선택하였습니다. 이렇게 롯은 자신이 보고 싶은 것만 보았습니다. 소돔 사람들의 죄악과 하나님의 뜻을 보지 못하였습니다. 이것은 곧 롯은 육안으로만 보는 습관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아브라함을 따라다니면서 그의 믿음을 보았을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은혜도 보고 체험하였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의 믿음을 본받지 않고 단지 물질적인 축복만 바라보았던 것입니다. 그것이 몸에 익어 습관이 되었고 그 습관에 따라 땅을 선택한 것이었습니다. 그 결과 우리가 잘 알다시피 소돔과 고모라는 의인 10명이 없어 망하고 말았습니다. 비록 롯은 자신과 두 딸이 살아남았는지는 모르지만 하나님의 심판을 막지는 못하였습니다.
창세기 18장에서 아브라함은 소돔과 고모라 땅을 심판하시겠다는 하나님의 계획에 긍휼을 구하였습니다. 그가 이렇게 긍휼을 구한 이유는 바로 조카 롯 때문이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죄악을 말씀하셨지만 구체적으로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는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다. 반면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신 이유에 대해서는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라고 밝히셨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구체적으로 밝히고 있지 않은 소돔과 고모라의 죄에 대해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의 죄는 여호와의 의와 공도가 없는 것이었습니다. 즉 소돔과 고모라는 억울한 일을 당하는 사람들을 방치하고 육체적인 욕망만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의와 바른 도리를 이루지 못하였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조카 롯이 마음에 걸려 하나님의 긍휼을 구한 것입니다. 처음에는 의인 50명을 제한하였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불안했는지 45명으로 줄이고 또 내리고 내려 10명까지 줄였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의인은 바로 앞에서 말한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는 자입니다. 다시 말해 아브라함과 같은 사람 10명만 있으면 심판을 하지 않으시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소돔과 고모라에는 의인 10명이 없어 망하고 말았습니다. 창세기 19장에 보면 롯의 집 앞에 소돔의 백성들이 노소를 막론하고 모였습니다. 이것은 곧 소돔 사람들의 모든 세대가 다 모였다는 것입니다. 어른 아이 할 것 없이 다 타락했다는 증거입니다. 의인의 조건이 의와 공도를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즉 교육해야 하는 것인데 소돔에는 그런 가르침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어른 아이 할 것 없이 모든 세대가 다 타락하였던 것입니다. 반면에 롯은 나그네로 가장한 천사들에게 먹을 것과 잘 곳을 제공하는 의를 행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중에 롯은 내게 남자를 가까이 하지 아니한 두 딸이 있노라. 청하건대 내가 그들을 너희에게로 이끌어 내리니 너희 눈에 좋은 대로 그들에게 행하고 이 사람들은 내 집에 들어왔은즉 이 사람들에게는 아무 일도 저지르지 말라라고 하였습니다. 롯은 두 딸의 의지와 상관없이 딸들을 소돔 사람들의 정욕의 도구로 주겠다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곧 롯 역시 소돔 사람들의 사상에 오염되었다는 것을 보여준다고 하겠습니다. 롯은 딸들을 존중하지 않고 단지 수단으로만 여겼습니다. 이런 잘못된 가르침은 나중에 두 딸이 자신들의 아기를 얻기 위해 아버지를 수단으로 이용한 사건으로 이어집니다. 롯은 도시를 빠져나와 소알성에 머물다가 근처 산으로 또 도망을 쳤고 조그만한 굴에 숨어 들어갔습니다.
롯은 술에 취해 잠들었습니다. 딸들이 아버지에게 술을 취하게 한 뒤에 순서대로 성적인 관계를 맺었습니다. 그런데 도망치는 와중에 술을 구한 것도 그리고 그 술을 마시고 취한 것도 너무나 자연스럽습니다. 온 도시가 멸망하고 자기 부인까지 잃었는데도 술을 마시고 취했다는 것은 습관이 되지 않고서는 절대로 하지 못하는 행동입니다. 그만큼 롯은 소돔과 고모라에서 무의식 중에 그들의 악한 습성에 물들어 습관이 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롯은 잘못된 습관에 빠졌기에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에서 살아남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삶을 발전시키거나 진보시키지 못하고 예전의 묵은 모습 그대로 살아갔던 것입니다. 그들은 심판에서 살아남은 뒤 평소와는 다른 태도와 마음을 가져야 했습니다. 그러나 롯과 딸들은 소돔과 고모라의 묵은 찌꺼기 같은 죄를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사람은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무엇인가를 익히기 마련입니다. 마치 이슬비가 스며들듯이 하얀 종이에 무엇인가를 그려 넣듯이 인간에게 경험이 쌓이고 그것을 습득하기 마련입니다. 그것들 중에는 세월이 흘러가면서 습관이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습관은 자신이 사는 환경에 노출되기 때문에 문화의 산물을 먹고 자랍니다. 그래서 거짓말을 허용하는 문화 속에는 거짓말을 쉽게 하고 성적으로 난잡한 문화 속에서는 성적인 문란이 자연스럽습니다. 이 자연스러움이 습관이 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의 무의식 속에는 감정의 찌꺼기와 상처들이 차곡차곡 쌓이고 있습니다. 우리의 무의식 속에 쌓인 잠재적인 습관들은 언젠가 자동적으로 튀어나올 것입니다. 좋은 습관은 쌓이기가 힘든데 악한 습관은 쉽게 쌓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영육간에 좋은 습관을 쌓도록 힘쓰고 애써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예수님의 기도 습관은 평소에 작은 일들 속에서나 늘 하던 일들 속에 녹아들었던 삶의 방식이었습니다. 이 기도하는 습관은 예수님의 삶을 구태의연하게 살지 않게 하였습니다. 오히려 기도하는 습관이 예수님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자리로 이끌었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도를 지키고 의와 공도를 행하는 습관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반면에 롯처럼 세상 세태에 적응하는 습관을 가지지 않도록 늘 삶을 성찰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 예수님처럼 영육간에 좋은 습관을 가지는 그리스도인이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자기 자신의 삶을 성찰하여 잘못된 습관이 있으면 과감히 끊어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도를 지키고 의와 공도를 행하는 선한 습관을 가지도록 수고하고 노력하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